요 그 7월 14번 문제는 전체적으로 함수가 세 종류가 나오거든. 1번, 2번, 3번. 요 세 종류의 함수의 그래프 개형을 그리면서 문제 파악을 해야 뭔가 풀려. Fx 함수는 3차항의 계수가 1인 함수인데 조건이 요게 붙었어. 그러면 이런 극대극소가 존재하지 않는 3차 함수가 아니고 극대극소가 요렇게 존재하는 함수다. 그래야 함수값이 같아질 상황이 생기겠지, 그지? 방금 나온 이 fx를 가지고 정의역별로 내가 필요한 부분만 선별해서 짜집기해서 생성된 함수가 gx 함수야. 마이너스 3과 0 사이드 범위에서는 fx, 사이사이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fx. 지금 이렇게 짜집기해서 나온 gx를 양의 방향으로 세 칸 평행이동시킨 후에 gx하고 곱하잖아? 그러면 뭐 대략 6차 함수 나오겠지? 그게 바로 이제 문제에서 21번이 지금 갖게 되는 핵심 함수입니다. 근데 이게 불연속이 되는 값이 한 개가 나와야 된대. 아까 그 잡았다시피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 3이겠구나. 그럼 여기가 0이 되는 그런 fx부터 이제 짐작을 해볼게. 여기가 0이니까 그러면 여기가 자연스럽게 y축이 될 것이고 x축의 위치를 그래 뭐 예쁘게 한번 냅다 요렇게 한번 해보자. 뭔가 시도를 해봐야, 그지? 자, 그럼 이제 gx 요 2번 함수 그래프 개형을 생각을 할 거야. 마이너스 3과 0 사이드 범위에서는 요렇게 본함수 fx를 선택하고 마이너스 3과 0 사이사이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fx 요렇게 선택하라. 그럼 fx를 지우면 요게 gx다. 자, 그럼 3번 그래프는 요렇게 생긴 이 보라색 그래프를 평행이동 시켜 볼 거야. 원래는 gx인데 3만큼 평행이동하면 요렇게 가겠지? 오케이, 이쁘네. 얘 좀 색깔 좀 다르게 해볼게. 요렇게 파란색으로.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여기 이제 색깔을 다르게 한 부분이 있는데 보라색하고 파란색 함수를 곱해. 보라색하고 파란색 함수를 곱해. 그게 이거야. 하나의 정의역에서 불연속이 나와야 되거든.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전부 연속인데? 근데 이게 왜 전부 연속으로 나왔냐면 애초에 이게 gx잖아. 이 gx 자체가 연속이야. 그럼 gx가 연속인데 그거를 세 칸 이동을 시켜도 연속이겠지?
그러니까 불연속이 되는 점이 없는 거야. 잘못됐지? 뭐가? Fx를 잘못, gx도 잘못한 거지. Fx부터가 뭔가 잘못된 거야. 자, 여전히 이제 이쪽 부분을 0하고 마이너스 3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y축의 위치는 이제 여기를 0이라고 잡았으니까 이럴 수밖에 없고, 저 선생님이 아까 그 x축 위치를 냅다 이렇게 잡았거든? 여기서 뭔가 잘못된 거 아니겠느냐? 그 선생님이 뭘 잘못했는지 잘 모르겠다 싶으면은 다시 처음부터 천천히 돌려가면서 생각을 한번 해봐봐. 그러니까 이렇게 잡으면 안 됐었어. 왜? 이렇게 잡으면 gx 자체가 요게요. 2번 함수 gx 자체가 불연속이 안 생기고 다 연속이 생겨. 그러니까 뭐가 잘못됐느냐? x축의 위치가 여기에 딱 맞게 0,0에 딱 맞게 하면 안 되겠구나. 마이너스 3,0에 딱 맞게 하면 안 되겠구나. x축 위치를 이렇게 엉뚱한데 아니면 요렇게 아래 엉뚱한데 그렇게 잡아야 된다는 거야. 다시 여기에 딱 맞게 하면 gx가 전부 연속이 돼. 요런 아니면 요런 뭐 아니면 저기 아니면 저기 아니면 여기 저기 일단 여기만 아니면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살짝 위로 아니면 아래로 그냥 해봐야 돼. 우선 여기로 한번 잡아보자. Gx 짐작을 그러면 또 해보자. 0 사이드 범위 마이너스 3 사이드 범위는 이걸 fx를 선택하고, 자, 마이너스 3하고 0 사이 범위에서는 대칭 이동한 거, 이걸 대칭 이동하면은 또로롱 이렇게 두둥 이렇게 돼. 아, 불연속이 생기는구나. 요게 gx야. 이렇게 지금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거 있지? 요게 gx야. 걔를 그대로 양의 방향으로 3만큼 이동시킬 거거든. 얘를 그대로 3만큼 이렇게 이동시켰어. 색깔을 다르게 해볼게. 이동한 거. 그래서 보라색하고 파란색을 곱해. 그랬을 때 불연속이 되는 지점이 한 개가 나오나 봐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가 연속으로 이게 그러지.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자, 마이너스 3, 0, 여기가 어딘지 여기가 3이겠네. 자, 왜냐하면 이 지점이 요 지점으로 왔지? 세 칸. 여기가 3이겠네, 그러면. 좋았어. 그럼 마이너스 3, 0, 3에서 연속이냐 불연속이냐 보자. 우선 첫 번째 3인 부분은 이 보라색하고 파란색을 곱한 함수는 확실히 불연속이야. 왜? 보라색은 연속인데 파란색이 3에서 떨어져 있거든. 그럼 아무리 이 연속이 있다 하더라도 불연속이 이렇게 둘이 생기는 거를 곱하면은, 그치? 그래서 여기서는 확실히 불연속이다. 여기 동그라미 쳐놓을게요. 불연속. 다음에 0. 오, 0에서는 연속이야. 함수값이 다 일치하고 좌극한 우극한도 다 일치할 것 같아. continue야. 요거는 연속이니까 X 쳐볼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파란색 함수는 연속이지. 그런데 보라색 함수가 불연속이지. 그럼 곱하면 불연속이겠지. 그럼 만약에 마이너스 3에서도 불연속이면 불연속이 되는 지점이 한 개밖에 없어야 되는데 두 개가 나오잖아. 그럼 그래프를 잘못 그렸냐? 아니지. 자, 우리가 그 처음에 연속이다 불연속이다 그 개념 배울 때 둘이 곱한 함수가 어떻게 돼야 확실히 연속이 되느냐면 둘 중에 하나가 x축을 지나가는 0이 되는 값이 존재를 하면 곱하면 무슨 치트키처럼 극한값이 0이 되면서 아무튼 0으로 극한이 성립이 되고 연속이다라고 할 수 있거든. 그럼 지금 파란색 함수가 있잖아. 절묘하게 마이너스 3일 때 약간 압축을 시켜서 마이너스 3일 때 x절편을 지나간다라고 하면은, 아니, 조금 더 찌그러뜨려야겠다. 오케이. 여기 파란색 함수가 마이너스 3에서 x축을 지나간다라고 하면 보라색 함수가 아무리 떨어져 있는 함수라고 하더라도, 보라색 함수가 아무리 좌극한 우극한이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파란색 함수 덕분에 극한값이 0이 돼버려. 그럼 연속이 돼버려. 그럼 보라색 자체가 여기가 마이너스 6이었다가 세 칸 이동해서 마이너스 3이 돼버리면 x절편이 그러면 분명히 여기서는 연속이 생기겠구나. 그래서 불연속이 되는 점은 3에서만 불연속이겠구나. 나머지 0, 마이너스 3에서는 연속이 되겠구나. 그래서 기역이 참이고 그래서 니은이 참인 거야. 이게 무슨 소리냐? f-6. Fx가 얘들아 보라색 함수야. Fx가 보라색 함수가 마이너스 6일 때 는 0이 되느냐 하고 물어보는 거거든, 니은이. 또는 fx가 3일 때 는 0이 되느냐 물어보는 거거든. 지금 선생님이 의도를 한 거는 사실은 f-6이 0이다를 의도를 해서 선생님이 그림을 그린 거야. 그러면 f3은요? 3도 가능해. 그걸 이제 여기 오른편에 그려볼게. 아까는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3하고 0이다 생각했잖아. 지금은 여기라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아까 요쪽 잡았으니까 요쪽으로 한번 잡아보면, 그리고 x축을 그러면 여기가 y축이 되는 것이고 여기가 0이라고 생각을 하고, x축은 요렇게 그리면 안 되는 거 알죠? 요렇게 잡아볼게. X축을. 이게 fx고 gx 짐작을 해보면 마이너스 3하고 0 사이드 범위에서는 본함수 fx, 그리고 마이너스 3과 0 사이에서는 대칭함수 요렇게. 그리고 평행 이동을 해야 3번 함수가 그려지겠지? 자, 요거를 평행 이동을 세 칸을 요렇게 이동을 해볼게. 평행 이동한 거는 파란색. 역시 불연속이 되는 지점을 찾아보면은 여기 확실히 불연속이지. 지금 까만색 함수로 요걸 지울게요. 예. 그럼 보라색이 gx고 보라색이 여기 gx, 파란색이 평행 이동한 x-gx-3, 마이너스 3에서 확실히 불연속이고 여기서는 연속이고 0에서는 연속이고, 자, 3이야 여기가. 여기가 3인데 만약에 원본 보라색 함수가 3일 때 x절편이다라고 하면은 지금 파란색 함수가 3에서 불연속일 수밖에 없잖아. 자, 확대해서 보자. 3에 여기가 지금 3이야. 3에서 파란색이 불연속이지. 보이지? 불연속이지. 그런데 보라색이 x절편을 지나가지. 즉 보라색 함수가 0일 때 극한값이 0일 수밖에 없으니까 둘의 곱 함수는 0에서 연속일 수밖에 없지.
그럼 여기는 연속이야. 0하고 3에서 연속이야. 그럼 왜? 무슨 뜻이야? 애초에 fx 자체가 3에서 x절편이 0인 값을 갖는다면 둘이 곱해서 당연히 0이다. 그러니까 상황이 두 가지 경우인 거야, 이게. 요렇게. 그러면 이것 또는 저거니까 or니까 니은이 너무 맞는 말이 되는 거지. 첫 번째 경우는 f 마이너스 6이 0인 경우 또는 두 번째 경우는 f3이 0인 경우. 그래서 기역 니은이 참이고, 자, 이제부터 디귿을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디귿의 요거를 잘 보자. 음수에서 불연속이 나와야 된대. 그러면 1번 경우냐 2번 경우냐? 아, 지금 무슨 얘기냐고? Gx 곱하기 gx-3 함수가 지금 그려져 있는 거야, 얘들아. 지금 두 가지 경우가. 음수에서 불연속인 게 1번이니 2번이니? 2번이죠. 1번은 3에서 불연속이고 2번은 마이너스 3에서 불연속이거든. 예, 2번 경우인 거야. 그래서 이게 기역, 니은, 디귿이 뭔가 하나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문제야. 이게 진짜 진짜 질이 좋은 문제인 거지, 진짜. 그럼 fx를 아까 어떻게 짐작을 했었냐면 여기 꼬다리를 0하고 마이너스 3이라고 했더니 불연속이 되는 지점이 음수에서 생겼거든. 그리고 하나 확실한 거, 3에서 x절편이 되어야 해. 뭐 여기가 3이라고 해보면 x절편, 아니 3이 좀 너무, 여기가 3? 여기가 3? 왜냐면 여기 간격이 같아야 되니까, 그지? x절편이 되어야 돼. 그러면은 x축이 뭐 여기 지점? 근데 꼭 여기 있을 필요는 없겠지. 아무튼 마이너스 3과 0의 오른쪽에 이 3이 있어야 되니까 뭐 이럴 수도, x절편은 꼭 생겨야 돼. 요렇게. 여기가 3 이럴 수도 있고, 또는 x축의 위치가 약간 위로 올라가 가지고 요렇게 되어 가지고 여기가 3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어쨌거나 디귿이 원하는 거는 2번 경우였다. 2번 경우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극소 지점에서 마이너스 3과 0이 발생하는 게 아니고 극대 지점에서 마이너스 3과 0의 위치가 꼭 있어야 된다. 그것이었다.
요렇게 한번 짐작을 해보자. 요렇게. Fx식이 이제 좀 세워져야 되거든. 여기는 확실하지, 그치? 이게 그 x절편이 꼭 3이어야 되는 이유는 아까 기역, 니은 요거 때문에 그런 거 알고 있지? x-3이라는 인수를 꼭 가져야 되고, 그리고 여기서 또 어떤 조건을 쓸 수 있냐면 문제 아예 처음에 이게 또 귀중한 힌트가 되더라고. f-3하고 0의 값이 같으니까 여기에 식이 이제 짐작이 되니까 요거하고 요 값이 같다로 한번 풀어보자. 정리하면은 그 fx가 최종 요렇게 돼. 근데 디귿 조건을 다시 지금 불러와 볼게. 이게 지금 디귿 조건이거든. X절편이라는 뜻이지. Fx는 0을 만족하는 x값의 합이 마이너스 1이란다. 그럼 x절편들의 합이 마이너스 1이다라는 조건을 줬어. 처음에 이제 지금 x절편이 3이 확실히 나왔고 나머지 x절편이 지금 선생님의 그림에서는 이렇게 두 개가 나와. 그러면 여기서의 합값이 지금 x절편이 3이 하나 나왔고 여기서의 합값이 마이너스 4면 두 군데의 합이 마이너스 4면 그러면 되는 거지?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 그게 마이너스 4, 5, a가 바로 나와. 방금 나온 a를 fx에 넣어보면은 오케이. 그러면 근데 지금 느낌이 싸하지 않냐? 이거 인수분해 안 되는데? 여기하고 여기를 구해야 되는데 왜? 이거 허근가죠. 빨리 판별식 해봐. 판별식이 지금 음수거든. 인수분해도 안 되고 그럼 여기 절편도 안 나와. 뭐지? 그러면 뭘 잘못 짐작을 했느냐? 이 x축의 위치를 잘못 짐작을 한 거야. 그림이 지금 딱 맞는데요, 쌤? 그림을 뭐 짐작할 수는 없겠지.
지금 그림에서 뭐만 맞냐면 여기 봉우리가 극대의 봉우리만 우리가 잡았다라는 것만 맞지 이 x축의 위치는 정확하게 어딘지를 모르거든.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를 좀 더 위아래로 근데 봐라. 이게 위아래로 당긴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 상황이 계속 반복이 돼. 더 위로 옮겨볼. 자, 그런다 하더라도 여기가 3이 되고, 그지? 여기는 꼭 3이어야 되지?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두 군데에서 발생을 하면은 이게 나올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둘이 합쳐서 마이너스 4가 나와야, 둘이 합쳐서 마이너스 4가 나와야, 그래야 디귿에서 만족하는 x의 합값이 마이너스 1이거든? 그럼 이게 무슨 소리냐 이거야, 이게. 여기서 두 근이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지. 판별식이 음수니까. 여기에 두 근에 대한 판별을 해봤더니 두 근이 발생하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여기서. X축의 위치가 잘못됐다는 거야. 빨리 생각을 해야 돼. 여기서 두 근이 절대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야. 두 근이 발생하지 않게 그러면 해보자. 아예 이렇게 내려버려? 아니야. 이렇게 되면은 아예 문제 처음부터 성립이 안 돼. 분명히 여기서 근이 발생을 해야 되고, 또 요 조건 자꾸 생각해. 이 x절편의 전체 합값이 마이너스 1이어야 돼. 그런데 얘는 확실히 x절편이어야 된다라고 했어. 3일 때. 굉장히 헷갈리지. 그러면 하나밖에 없어. 어떤 상황일 수밖에 없느냐? 이거지. 지금 그림의 균형이 조금 안 맞습니다 싶지? 균형 좀 맞춰볼게. 그러면 약간 이렇게, 예. 그리고 요거 위치가 약간 요렇게? 그럼 여기가 0, 여기가 3. 어때? 자, 우리 지금까지 잘못 온 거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이렇게 되면 말이 안 됐었다. 이유가 뭐냐? 두 근이 발생하지 않는다. 어떻게 알았냐? 판별식이, 여기에서의 판별식이 허근이 나와서 두 근이 발생하지 않는다. 그러면 요 파란색으로 그어진 x절편이 아니다. 이게 x의 위치가 이게 아니다. 그럼 x의 위치는 혹시 이거? 선생님 이것도 두 근 아닌가요? 그렇죠. 중복되는 근이지.
3에서 2개 접점 나머지 점에서 이게 마이너스 4인가? 어때? 딱 떨어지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게 무슨 뜻이야? 여기서 3을 갖고 플러스, 아, 그러니까 이건 아니고 여기서 근 하나가 3이고 다른 근 하나가 마이너스 4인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딱 맞는 말이 되지. 그러면 A가 어떻게 되느냐? 요 뒷부분을 전개를 하면 이렇게 되니까 A가 1이면, 예, 완벽하네. A가 1이면은 딱 이 식이 되는 거네. 오케이. 그래서 최종 이게 fx가 되고 gx를 짐작을 한 다음에 g-1 값을 구해야 되거든. G-1은 여기 아래 정의역에 속하는 거니까 아래식에다 대입해야겠지? 이렇게 되네. 야, 대단히 어렵다 이거.